재미로 하는 주식이 지금 다 파란불입니다.
네.
같이 들어오세요. 그래서 이 하강을 절대 안 돼요. 근데 그거를 클레임 전달 안 하고 그거를 나중에 이제 누적으로 해가지고 하거든요. 네, 그럼 가보겠습니다. 네, 아이고, 네. 네, 이렇게 그냥 출고 이제 마무리하고요. 사무실 가서 또 서류 정리하고, 그리고 오늘 하루는 끝날 것 같습니다. 네, 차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더 성실히 노력하는 마카롱서실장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갖고 좀 너무 웃었는데 서비스! 아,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제가 설명하면서도 민망하네요. 예, 하여튼 뭐 그런 서비스가 있다니, 예, 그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.
시리즈 우리 고객님 차량 출고하러 왔습니다. 아, 간지 제대로죠 뭐.
<laughs> 잘 보셨습니까? 7 시리즈를 사면은 정말 놀라운 혜택이 이렇게 많은 줄 저도 몰랐는데요. 있는 거는 제주도에서 우리가 렌터카를 빌려야 되잖아요. 그거 하루에 한 50만 원 돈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제주도에서도. 그러면 그 2박 3일만 쓰셔도 예를 들어서 뭐 그러면 한 100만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거고, 그 공항에서 이 차를 맡기면 우리가 이제 공항에서 뭐 해외 갔다 돌아올 때까지 차를 보관하고 있다가 돌아오는 날 차를 다시 갖다 주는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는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.